최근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워런 버핏이 애플 보유 지분 절반을 팔았습니다. 시장에서는 미국의 경기 침체를 대비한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경제 상황도 경기 침체 우려가 확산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리스크 헤지를 위해 단기자금 의존도를 높이는 상황입니다. 워런 버핏은 올해 들어 보유하고 있던 애플 주식 지분을 절반 수준까지 줄였습니다. 애플 주식 대량 매도로 버크셔가 보유한 현금이 무려 377조 원이나 늘었습니다. 가치 투자자로 유명한 버핏은 미래 성장성에 좌우되는 기술주 투자에는 소극적이었으나 예외적으로 애플에는 지난 2016년부터 막대한 투자를 이어왔습니다. 애플 주가는 2016년 이후 거의 10배 수준으로 폭등했고 애플 지분의 가치는 작년 말 버크셔가 보유한 포트폴리오의 절반에 달했습니다. 이번 대량 매각은 마땅한 신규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최근 버크셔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지분도 약 38억 달러 정도 처분하면서 시장에서는 미국의 경기 하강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 활황세가 이어지던 미국 증시가 최근 이틀 연속 폭락했고 분위기가 급변하면서 경기 침체가 시작됐다는 비관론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최근 회사채 상환에 집중하면서 위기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 자금 조달보다는 부채를 줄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최근 한 달 사이 상환된 회사채만 3조 5천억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들은 경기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장기자금 조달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불확실성과 동시에 경기 침체의 우려로 금리 인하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단기자금으로 버티면서 금리 인하를 기다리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